국회 외교통일위원회는 오늘 일 일 오후 전체회의에서 세계 최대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인 역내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알씨이피 알셉 비준 동의안을 의결했습니다. 국회는 내일 이 일 오후 열리는 본회의에서 비준 동의안을 처리할 것으로 예상돼 육십 일 후인 내년 이월 초 우리나라에서도 알씨이피 발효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알씨이피는 아세안 십 개국, 브루나이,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라오스, 말레이시아, 미얀마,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과 비, 비, 아세안 오 개국, 호주, 중국, 일본, 한국, 뉴질랜드 등 모두 십오 개국이 참여하는 다자무역협정입니다. 당초 이천십이 년 인도를 포함한 십육 개국이 협상을 시작했지만 도중 인도가 빠지면서 나머지 국가들이 지난해 십일월 최종 서명했습니다. 알씨이피 열다섯 개 나라에서 모두 발효되면 세계 인구 삼분의 일을 아우르는 최대 규모 에프티에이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알씨이피 참여국 대부분과 이미 일 대일로 에프티에이를 맺고 있어서 영향이 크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지만 일본과는 처음으로 에프티에이를 맺는 효과가 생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알씨이피 타결 이후 정부가 국회에 비준동의안을 늦게 제출해 우리나라가 내년 일월 일일 발효 대상에서 제외됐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는 비준 절차 진행 상황을 고려하면 이르면 내년 이월 초 알씨이피 발효가 가능하지만 싱가포르 등 아세안 여섯 개 나라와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가 국내 비준을 마친 상태라 협정문에 따라 당장 내년 일월 일일부터 알씨이피의 효력이 먼저 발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은 오늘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전체회의에서 협정문 서명 이후 짧게는 일 년 동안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 며 기업이 수출입 과정에서 관세 혜택을 못 받는 피해를 본다면 관련 공무원에 대해 문책해야 하는 것 아니냐? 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회의에 출석한 전윤종 산업부 통상교섭실장은 저희는 국내 절차를 열다섯 개 나라 중 제일 엄격하게 진행했다. 며 통상절차법, 통상조약 체결이라는 국내 절차가 법에 있어서 그에 대해 엄격하게 했고 영향평가에 대한 연구 용역을 오 개월 정도 진행했다. 고 해명했습니다. 그러자 조태용 국민의힘 의원은 알씨이피 복잡하지 않은 내용으로 타결됐는데 피해 추산을 하고 보완책을 마련하는 데 일 년이나 걸렸다고 하는 건 정부에서 자기 할 일을 시의적절하게 하지 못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 면서 국회에 비준안 검토 시간도 부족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최종건 외교부 일 차관은 조태용, 이태규 의원님이 지적한 사안에 대해 적절히 챙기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와 유감을 표한다. 며 향후에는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